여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길에 올랐던 제보자, 뭔가를 발견하곤 황급히 차문을 닫습니다.
응?
뒤를 이렇게 딱 돌아봤는데 뭐가 있어가지고 <laughs> 많이 놀랐어요.
놀란 마음을 부여잡고 뒷문을 다시 열었는데요.
뭐가 있길래.
제보자와 눈이 딱 마주쳤던 건 놀랍게도 새. 범상치 않은 눈빛을 보니까 맹금류로 보이는데요.
왜 거기 있는 거죠?
야, 나가. 나가라고 막 달래보기도 <laughs> 하고 뭐라고 하기도 해봤는데 안 움직이더라고요.
어떻게 들어왔을까요?
약 20분을 어르고 달래봤지만 새는 요지부동.
여기가 실내니까 풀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뒤집어 쓰고 차에 타서 이렇게 올라갔던 것, 공격당할 것 같아서.
이대로 당할 수만은 없다.
음.
패딩을 방패막이 삼아 뒷좌석 불청객과 함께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도 한참 동안 꿈쩍도 하지 않았던 이 새. 그나저나 누구냐 넌?
친구랑 어떡하냐고 막 연락을 하면서 사진을 보여줬더니 좀 매 아니야? 막 이런.
하늘의 제왕 매라고요? 날카로운 눈빛과 위풍당당한 자태는 매를 쏙 빼닮았습니다. 녀석의 정체는 새매. 한국에서 월동하는 철새이자 맹금류로 보호해야 할 천연기념물이죠.
샘에
아니 그런데 그나저나 새매가 어쩌다가 자동차 안으로 들어오게 된 걸까?
신고해야겠네요. 어떻게 들어왔을까요?
자동차 안을 샅샅이 뒤져봤지만 새매가 들어올 법한 공간은 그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죠. 그런데 제보자, 의심 가는 순간이 번뜩 떠올랐다고요.
서울에서 부천으로 출퇴근을 하는데 그날 날씨가 좋아서 제가 한 조수석 창문을 반 정도 열어놓고 잠깐 달렸거든요.
출근길에 차창을 열었는데 어?
어?
이게 무슨 소리죠?
펑 소리가 났었긴 했거든요. 그 소리가 새가 이제 들어와서 어디 부딪히는 소리였지 않나.
아.
반쯤 열린 차창 사이로 새매가 들어온 걸로 추측되는 상황. 혹시 그때 다쳤던 걸까요? 움직임이 좀 둔하고 불편해 보이네요.
음.
119 출동 요청을 해서 새를 데려가셨고 야생동물구조센터 그쪽에 갔다고 제가 들었어요.
구조된 새매는 바로 이곳으로 옮겨졌는데요. 극도의 경계 태세를 보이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매 눈이네요, 진짜.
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깨뼈를 다쳐서 경과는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. 잘 되어가지고 자연으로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새매가 얼른 나아서 푸른 창공을 훨훨 날아다니길 바랍니다.